자, 오늘은 확통 10회차부터 같이 이제 공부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17번이에요. 주사위 금지 시행해서 1의 눈이 나오면 X축 1만큼, 2 이상이 나오면 Y축 1만큼 평이동 한대요. 자, 볼게요. 주사위가 1이 나오면 X축으로 1만큼 평이동하고, 이렇게 이거 체크해 볼까요? 그 다음에 2부터 어디까지? 6까지가 나오면 Y축으로 1만큼 평이동한대요. 1만큼 맞나? 맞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뭐 이제 지그재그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죠? 그랬을 때 원점에서 P가 8번 시행에 4,4에 도착하였다면, 그죠? 전체 경우를 보는 게 아니라 원점에서 4,4로까지 가는 제한된 경우 안에서, 그 안에서 3,2를 지날 확률, 조건부 확률이죠. 그죠? 그럼 분모는 뭐가 들어와야 돼? 그 8번 시행 중에서, 그지? 4,4에 떨어지는 확률이 분모에 와야 되고, 그 안에서 이걸 만족시켜 주면서 너가 되는 그 확률을 물어본 겁니다. 자, 체크를 좀 해볼게요. 체크를 좀 해보면 이쁘게 그리고 싶은데 따라라락 실패, 실패, 성공, 1, 2, 3, 4. 아, 이게 좀 어렵더라. 9번 드르르 1, 2, 실패, 성공, 성공, <laughs> 1, 2, 3, 4. 자, 어디에 있으면 된다고 얘들아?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에 도달하면 된대요. 그러면 일단은 얘가 나오는 건 확률은 6분의 1이죠. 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5고요. 그럼 이런 시행을 뭐라 그래? small a라고 놓고 이런 시행을 편의상 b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온다는 소리니까 x축 4번, y축 4번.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 분모는 a가 몇 개? A가 4개. 요 녀석을 그지? 자리 바꿨을 때 그 확률이 표현되겠죠. 그래서 독립시행일 거고, 어우, 꽤 많네요. 그죠? 분모가 얼마라고? 자, 표현해보면 84에, 자, A는 몇 번 나왔어요? A는 4번 나왔으니까 6분의 4제곱일 거고, 나머지 거는 4번 나왔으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죠? 그 안에서, 그지? 여기서 일로 가는 거 만족시켜 주는 거 중에서 어느 점을 거쳐야 된다고? 3,2는 여기 있죠. 여기를 거쳐서 일로 갈 확률을 물어봤죠. 그죠? 자, 반드시 여기를 거쳐야 되니까 여기서 일로 가는 케이스가 얼마니? A 3개, B 2개. 그래서 A 3개, B 2개. 그리고 and. 그렇게 되고 또 여기서 일로 도달해야 이 전제 조건 안에 만족시켜 주겠죠. 그죠? A가 몇 개? 하나, B가 2개. 그래서 얘네들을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 확률은 얼마니? 그 확률은 얘들아 이거 아니 그냥 볼게요. 그죠? 아, 범위가 얼마예요? 얼마예요? 자, 53에 그 다음에 6분의 1이 3개, 그 다음에 6분의 5가 2개. 그리고 동시에 절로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일로 와서 떨어져야 돼요. 그죠? 그래서 31에 6분의 1에 하나, 6분의 5가 2개. 아까 제가 뭘 얘기한 거냐면 이거 이 분모 그 6의 8제곱 있잖아요. 이거 다 약분하려고 그랬거든. 그냥 분자만 쓰려고 했거든. 그지? 어차피 여기서 다 8개죠. 이게 다 3개, 2개, 6, 그지? 6이 5개, 여기 총 8개. 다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만 쓰려고 그랬는데 그냥 다 썼어요. 자, 쓰면 계산만 잘 하시면 되겠죠. 계산하시면 분모는 얼마니? 8, 7, 4가 될 거고 여기 1은 쓸 거 없고 5의 4제곱 이렇게 곱해져 있고요. 분자는요, 5, 7, 3, 10 그리고 5의 제곱 이래 표현될 거고 곱셈이니까 3이 있을 거고 5가 2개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5가 약분되는 게 눈에 보이시죠? 5 4개랑 이 4개랑 약분되겠죠. 그래서 너 분의 이렇게 계산하셔가지고 이 계산은 여러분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괜찮죠? 이거 안 했다고 그지? 삐지면 안 돼. 자, 11 보겠습니다. 자, 7번이에요. 그죠? 꽤 많네요. 1부터 6까지가 있고 공역은 1부터 10개나 주어져 있죠. 자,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여기는 공역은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쏠 텐데 X, Y를 중에서 다음 조건 만족. 그래서 F1과 F4 곱해서 6. 그럼 경우가 제한돼 있죠. F1과 F4는 이 중에 하나 선택받을 테니까, 그지? 곱해서 정수가 되는 6이 되는 케이스는 제한돼 있습니다. 자, 그래놓고 요걸 만족시켜 달라는 소리인데 넣어볼까요? N5 이하의 자연수 1 집어넣으면 얼마니? F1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F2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갖다 주면, 갖다 줘? 뭘 갖다 줘, 이 자식아. 자, 그 다음에 <laughs> F4, 3 집어넣으면 F4, 그 다음에 쭉 집어넣으면 5 이하니까 5, 6까지 있겠죠. 다 쓰자. 아, 이항 여기까지 온 거 다 쓸게요. 아, 요렇게 표현되는 중복 조합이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크기에 맞춰 있으면 둘이 곱해서 6이 되는 건 얘네들이 1, 6, 2, 3 두 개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1, 6 2랑 첫 번째, 두 번째 뭐라고요? 2, 3. 이 케이스밖에 없습니다. 곱해서 6이 되는 케이스고 크기를 맞춰줘야 되니까. 그럼 우리 첫 번째부터 보면 1은 1을 쏘고요. 그 다음에 4는 6을 쏴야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이 안에서 중복점을 맞춰줘야 되겠죠. 이해 가시죠? 그죠? 몇 개 중에서 6개 중에 2개. 함수입니다. 그죠? 확률이 아니에요. 6개 중에 2개. 그래서 6H 6개 중에서 2개라는 거 이해할 수 있고, 여기로 가자, 우리. 여기로 가자잉. 땅, 땅. 그래서 6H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럼 얘네들이 뭔가 쌌겠죠? 활을 막 이렇게.
까불지 마. <laughs> 자, 그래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6이니까 이 친구들은 6 이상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둘도 크기 맞춰져 있으니까 어디 중에서? 얘네 중에서 쏘시면 되겠죠. 몇 개? 5개 중에서 몇 개를? 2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했죠? 자, 계산 나중에 하고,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2, 3인 경우. 이렇게 지우고 다시 한번 볼게요. F1은 2, F1은 2. 너가 2고요. F4는 3. 이런 케이스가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이 안에서만 싸야 되겠죠. 크기 맞춰가면서 EH2, EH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3 이상이면 되니까 여기 안에서 3 이상이면 되니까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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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그죠? 여기 안에서 얘네들이 그지? 크기 맞춰가지고 중복조합 때리면 되겠죠. 몇 개? 8개 중에 2개 선택하는 거니까 8H2가 들어갑니다. 계산까지 해서 그지? 저 안에 들어있는지를 판단해 보시면 되겠죠. 6H는 둘이 더하면 8이니까 7C2. 자, 둘이 더하면 7이니까 6C2. 이렇게 계산될 거고, 7C2는 그죠? 7, 6, 21? 21일 거고, 얘는 15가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너는 2C, 그죠? 더해서 4니까 3C2. 너는 더해서 10이니까 9C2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 9C2는 9, 8, 그죠? 9, 4, 36. 이렇게 표현 되겠죠. 그래서 얘가 108이 될 거고, 너 계산하면 얼마예요? 315인가요? 315. 그래서 자리가 되려나? 아, 315. 그래서 너랑 너랑 더해서 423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정답은 4번이었네요. 여기 들어있네. 자, 10번 보겠습니다. 수능 기출문제죠. 자, 운동장 그림같이 어쩌고 저쩌고 8개 외접하고 있고요. 트랙이 있고요. A 출발해서 최단거리로 가는 겁니다. 그죠? 최단거리. 예? 돌아가면 안 됨! 응? 그래서 A에서 B로 갈 때 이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고, 여러분 이렇게 하나씩 숫자 써가면서 쓰는 거 있죠, 그죠? 그런 문제입니다. A에서 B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1로 가나 1로 가나 거리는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한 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왔어요. 얘가 이렇게 왔다면 1로 가버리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B까지. 그럼 여기까지 왔으면 최단 거리니까 반드시 1로 빠져야 돼요. 그럼 여기는 얘들아 어떻게 생각하면 돼? 여기는 도로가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트랙이 없다고. 이게 가지 돌아가면 된다. 돌아간다고. 그지? 돌아버리겠다고. 까불지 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예요? 2겠죠. 1, 1 더하고 여기는 얼마니? 3이 되겠지. 2랑 2랑 더해지는 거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니? 1이 되겠죠. 그대로 오는 거니까. 그럼 여기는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서 두 가지가 될 거고, 둘이 더하면 5개일 거고, 둘이 더하면 4가지가 됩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일로 오면 5개가 될 거고, 일로 올 때는 5랑 4랑 더니까 9가 될 거고, 여긴 4가 빠지겠죠. 그럼 13인가 10, 10, 14, 14, 14, 14, 14 더하면 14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왔을 때 일로 가면 안 됨, 돌아감. 이해지, 그지? 그래서 또 여기가 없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죠? 트랙이 공사 중이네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로 와야 돼. 일로 와면 여긴 13 내려올 수밖에, 여기는 27이 되겠죠. 그래서 둘이 더하면 정답은 40이 되겠죠. 정답입니다. 자, 12번 보겠습니다. 그죠? 쉬어가는 문제. 그지? 한 문제 선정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요렇게 8인 의미하는 정수의 중에서 의미를 하나 선택할 때, 그지? 그러면 분모는 얘도 조건 확률이에요. 그죠? 전체가 아닙니다. 이걸 만족시켜 주는 애들 중에서 축소된 환경 중에서 너에 대한 공통인 녀석을 보겠다. 조건 확률. 그럼 분모는 3H8이 되겠죠. 8이 될 거고, 분자는 y가 2일 때니까 2를 집어넣으면 넘기면 6이 될 테니까 2H8이 되겠죠. 그죠? 계산까지 해볼까? 자, 둘이 더하면 11, 그럼 10C8이니까 이렇게 표현될 거고, 둘이 더하면 10, 9C8이니까 9C1로 표현되겠죠. 그러면 10C2는 19를 2로 나누면 45가 될 거고, 여기는 9가 돼서 정답은 5분의 1이 있겠죠. 그죠? 어이씨. 어? 있네요. 그죠? 욕한 거 아니에요? 어우씨. 어우씨. 저는 박씨. 누군 어우씨. 자, 그래서 12번이었어요. <clears throat> 자, 17번 보겠습니다. 그죠? 이것도 중요해요. 별표 하나 주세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림같이 9개의 칸이 있고요. 상자에 배 5개랑 사과 4개가 있음. 그죠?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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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 다음에 사과 4개. 아, 어디서 까불지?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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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자, 그렇게 놓고 여기다 배열 건데, 같은 줄 또는 같은 열에 모두 연속해서 있지 않도록 넣을 확률을 물어봤죠. 그죠? 그럼 일단 분모를 집어넣으면, 분모, 아, 죄송합니다. 왜 혀를 깨물지? 이게 혀를 깨문다는 게, 그지? <clears throat> 뇌랑 이게 혀랑 따로 노는 거지. 자, 볼게요. 자, 이 9개 중에서 5개를 선택해서 사과를 넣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분모는 뭐야? 분모는 9C5 내지는 9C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9개 중에 배 넣나, 9개 중에 4개 선택해 사과를 냈나. 그럼 나머지는, 그지? 다른 과일들 싹 다 들어가면 되니까 9C4예요. 9C5나 9C4나. 됐죠? 자, 분자는 이제 뭐야? 이런 조건. 같은 줄과 같은 열에는 같은 과일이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우리는 뭐? 배 3개만 그런 거네. 그죠? 배 3개만. 사과는 냅둬도 되고. 그런데 보세요. 이게 사과 3개가 만약에 일로 들어가 버리잖아?
그럼 여기가 그지? 6개밖에 안 남죠, 칸이. 그럼 이 5개를 때려놓으면 어느 줄에는 무조건 3개 들어갑니다. 결국 그런 거네. 사과도 같은 열과 같은 줄에 있으면 안 되고 얘도 그렇다는 얘기네요. 자, 일단 배에 대한 언급이 있으니까 배부터 5개를 때려놓을 건데 이 5개가 한 줄에 3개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일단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맞춰볼게요. 요 2라는 건 이 줄에 2개, 이 줄에 2개, 이 줄에 1개 넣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얘네가 자리 바꿀 수 있겠지. 그지? 몇 가지? 3C 1가지. 요거의 관점에서 보면 첫째 줄에 하나 또는 두 줄에 하나, 셋째 줄에 하나. 그래서 세 가지. 얘가 뭐라고? 이 배를 집어넣는, 그지? 2, 2, 1, 2, 1, 2, 1, 2, 2. 그 세 가지라는 얘기죠. 그죠? 말을 못하네. 그지? 자, 그래서 저렇게 약속을 해보고. 그러면 이 5개의 배가 여기서 출격 대기 중이야. 출격 대기 중. 베베, 빼베, 빼베, 배. 이렇게. 됐죠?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이 두 개를 여기다 때려 넣는다고 가정하면 세 개 중에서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없죠. 밑에가 아직 그지 배열되기 전이니까 사과를 집어넣어요. 사과, 사과, 아, 배, 배구나. 죄송합니다. 빼배. 그래서 3C 넣었어? 넣으면 그죠? 이렇게 배를 구체화시키시라고요. 여기까지 했죠? 그럼 이 문제의 포인트가 얘네요, 얘. 왜? 얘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얘 경우의 수가 달라질 것 같아. 왜 그래요? 만약에 이렇게 넣는다고 쳐봐. 그죠? 그럼 이 배는 무조건 일로 들어가야 됩니다. 같은 열이나 같은 줄에 있으면 안 되니까. 이해했어? 그래서 줄은 먼저 맞춰놨어요, 우리가. 둘, 둘, 하나면 절대로 세 개 될 수 없으니 같은 열만 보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죠? 아, 한 가지. 그래? 근데 만약에 여기서의 배를 이렇게 넣는다고 치면 배가 들었은 케이스는 너네만 아니면 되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네. 아, 그래서 두 번째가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요렇게 첫째 줄과 같이 들어가는 케이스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나머지 다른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다는 소리죠. 요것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들어갔어? 들어가면 그 다음 배는 어느니? 무조건 일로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가지가 결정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거 그지? 이 4가 여기 넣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또 한 가지가 결정이 되는 거고. 이해 가세요? 그럼 두 번째는 어떤 케이스가 있어? 요번에 배를 여기가 없는 그 밑에 줄에다가 하나를 집어넣으면 나머지 배는 여기하면 여기니까 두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를 결정해 주시면 그럼 나머지 이 배는 어디에 넣을 수 있어? 여기만 아니면 되니까 여기 여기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겠죠. 이해 가시죠? 두 가지. 그래서 넣었다고 치면 구체화 시키세요. 그러면 나머지 요 네 개에다가 사과를 때려넣는 요 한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이해 가시죠? 자, 갑니다. 자, 계산. 자, 9C4예요. 9C4는 그래서 써볼까요? 9C4는 9, 8, 7, 6이 될 거고 4, 3, 2가 될 테니까 이 6이 너랑 약분될 거고 너랑 너랑 약분이 되겠죠. 저 분모가 얼마라고? 분모가 9, 2, 7. 왜 이거 안 쓰는 거야? 왜? 는. 그지? 그리고 얘가 얼마예요? 1에다가 4 다음 5가 되겠죠. 그죠? 9 곱하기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해주면 정답은 14분의 5라는 값이 나옵니다. 됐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B 값을 물어봤으니까 14 더하기 5는 정답은 19가 되겠죠. 밑에 건 잘랐어요. 그림 때문에. 자, 20번. 별표. 역시 별표. 중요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1, 2, 3, 4, 5, 6, x에서 x로 가는 1대1 대응인 함수 중에서 분모는 6 factorial. 됐죠? 자, 정리. 1, 2, 3, 4, 5, 6. 너도 1, 2, 3, 4, 5, 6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함수 f가 1대1 대응 중에서, 그지? 분모는 6팩이라는 얘기죠. 6 factorial 중에서 자, 너이거나 또는 너니까 너네들의 그지 덧셈 정리라는 소리고 요 계산하고 계산해서 공통 녀석을 빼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런데 1대1 대응이에요. 누가 쏜 걸 다른 사람이 쏘면 안 됨! 그지? 그래서 둘이 곱해서 함수값 이 중에 쏠 테니까 곱해서 2야 1, 2, 2, 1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럼 위에 걸 쌌다고 치면 구체화 F1 1을 쌌어요. F3은 2를 쌌어요. 이렇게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나머지 얘네들이 1대1 대응 여기에 대응하면 되겠죠? 4 factorial이 됩니다. 또는 자, 다른 색깔로 자, 뭐 있어? 둘이 곱해서 4. 뭐 있어? 1, 4, 4, 1, 2, 2는 안 됩니다. 1대1 대응이니까. 자, 역시 얘도 이렇게 지워보고 고민해보면 F1은 1, 4, 4, 1 몇 가지? 두 가지. 그래서 위에 걸 좀 써볼게요. F3은 1이고요. F6은 4네요. F6은 4라고요. 또 나머지 4개가 이들 간의 대응 관계니까 4 factorial. 그래 놓고 뭘 빼야 된다고? 공통인 걸 빼야 된다고. 공통인 게 있을까요? 선생님, 공통인 거 없지 않을까요? 헤헤. 왜? 아니, 누군가 1을 쌌는데 여기도 1을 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1대1 대응이니까. 둘이 쏘면 안 되잖아. 근데 이 문제 함정이 어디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는 겁니다. 예. 핑크색 출격. 핑크색 출격하고 있어요. 서로 같다는 것. 보이세요? 보이시죠? 어떤 경우가 중복이야? F3이 1이면서 너가 2, 너가 4인 그 케이스를 중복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죠? 잘 만든 거죠, 문제. 네. 뭐라고 얘들아?
F3이 얼마라고? F3이 1을 쏘면 F1은 얼마니? F는 2를 쏘는 거고, F3이 1을 쏘면 F6은 얼마야? 4를 쏘는 이런 케이스가 중복이란 소리죠. 두 번 계산했다고요. 그러면 너 세 개를 여기에 대응해. 그래서 이게 3팩토리알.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됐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계산한다고 혼날라고, 그지? 어떻게 계산해? 자, 3팩을 가지고 있죠. 3팩 나눠줍니다. 그럼 분모는 6, 5, 4가 남을 거고, 3팩 나눠주면 2 곱하기 4가 될 거고, 뒤에는 3팩 싹 다 약분. 너도 얼마니? 똑같네. 그럼 더했다는 소리는 2가 더했다고 3팩 나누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분모가 15, 15분의 너니까 이 15가 너랑 약분돼서 이렇게 표현될 거고, 3 약분해주면 너가 2가 되겠죠. 정답은 8분의 1이 정답입니다. 그렇게 해서 몇 번이에요? 20번 문제를 풀어봤어요. 자, 12회입니다. 보세요. 25번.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는 정육각형의 A에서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를 그지? 시계 반대방향 움직이고 있고요. P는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에 나오면 이만큼, 뒷면에 나오면 1만큼 이렇게 간대요. 그죠? 앞면은 이만큼, 뒷면은 1만큼 후진이 아닙니다. 계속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전 한 개를 8번이나 던질 때 P라는 친구가 어디에 있을? 여기에 도달할, 그지? 독립시행 확률을 물어봤네요. 그럼 고민해보면 일단 8번 던져서 합산한 결과가 하나, 둘, 셋, 4개면 됩니다. 물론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겠지만, 그 다음에 4, 9, 5, 6, 7, 8, 9, 10. 변이 6개니까 더 이상 없겠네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눈에 들어오죠. 그죠? 얘만, 그지? 8번, 최소 8번 나와도 8 이상에 대한, 그지? 거리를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이 두 개밖에 없겠죠. 그럼 이 두 개인데 얘는 그냥 눈에 들어오죠. 왜 눈에 들어와? 아, 요거 8번이면 되겠네. 이해 가시죠? 그죠? 얘가 8번일 확률이야? 그럼 얘는 얼마니? 주장창 앞면만 나와야 돼. 그지? 그래서 2분의 1이 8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너는요, 적절해, 그지? 8개를 분리해서 더해서 10이 되면 되겠죠? 4개, 2개? 그지? 아, 8개라고, 이 바보야. 왜 화를 내? 미안해. 2번, 6번. 됐나요? 맞죠? 그죠? 아, 그래. 그럼 앞면이 몇 번이야? 8번 시행 중에서 앞면이 몇 번? 앞면은 2번. 뒷면은 몇 번? 뒷면은 6번 나오면 되는 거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독립시행에 의해서 얼마니? 요거를 위에 쓸게요. 요렇게. 그러면 82. 앞면은 2번, 뒷면은 8번 해서 너네들을 더하시면 되겠죠. 자, 더해주면 분모는 이 8제곱이죠. 왜 자꾸 눈을 안 쓰는 거야? 이 8제곱, 약분이 안 되려나? 80. 아, 그지? <laughs> 자, 보겠습니다.
가끔 버퍼링이 걸려요. 버퍼링. 그 다음에 2 8째, 이거 87이죠? 87가 얼마예요? 87, 28? 그죠? 87에 28, 이 나왔어, 그지? 28, 너 포함하면 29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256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둘이 더한 서로서로. 약분이 안 되죠? 이거 2만 갖고 있으면 얘 홀수니까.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나 이해했을 때 29를 여기다 쓰면 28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아, 제가 요새 그지? 산수에 약해서. 자, 맞습니다. 그죠? <laughs> 가장 오래 걸렸네, 더하는데. 자, 이로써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마무리됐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